저번 주부터 XRP가 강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굳건히 현재 이 3,000원짜리를 좀 지켜주고 있는데, 최근 이틀 동안은 이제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상승하려는 것처럼 보여주는 모습까지 보여줬죠. 우선 이번 주도 좀 변동이 심할 겁니다. 다만 이제 가격을 위아래로 흔들어 놓는 게 아니라 가격 상승 쪽으로의 이제 변동이 좀 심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번 주 있을 이 미국의 금리 결정이죠. 목요일 04시에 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금리 결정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인하시킬 확률이 이미 93% 이상까지 올라가면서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가 되었고, 금리 인하가 나왔을 때는 가격을 상승시켜줄 수 있는데 충분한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가격을 다시 한번 상승을 시켜줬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자리에서 3,400원짜리를 돌파해주느냐 못해주느냐, 그로 인해서 본격적인 상승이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냐 없냐로 좀 갈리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부터 이 추가적인 매수매도 타점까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XRP 일봉 차트를 조금 길게 보셨을 때 작년 11월 달에 이제 좀 강한 상승이 나왔죠. 그 이후에 좀 조정이 나왔어요. 이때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3,000원 이 자리를 지켜줄 때마다 지금까지 강한 상승이 나왔고, 이번에도 같은 자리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지금 자리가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금리를 인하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고 단기적인 이 상승의 발판을 마련해놨죠. 상승이 나오고 3,400원 자리를 돌파하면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직전 차트와 마찬가지로 이 자리를 지키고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XRP 같은 경우에는 12월 2일자 오전 9시 20분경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메이저 1차 매집 구간 말씀드릴 때 3,000원 이하에서 이미 바닥 자리에서 타점을 한번 잡아드렸습니다. 물론 현재 가격 3,060원, 3,070원 자리를 유지하고 있기에 수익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긴 굉장히 어렵지만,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더리움이 이미 465만원 자리까지 올라갔고, 뭐 수이 같은 경우에도 2,300, 400원대까지 좀 올라갔죠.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XRP를 포함한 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네 가지 메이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4월부터 매집을 했었기에 이번에 타점 말씀드릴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매집을 하지 않았지만 이 에이다나 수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같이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10%, 17%가량의 수익이 나와주고 있고, 제가 이제 4월 달에 매집을 했을 당시에도 4월 7일자 보시면은 제가 2,500원 이하 XRP 타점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도 같은 자리에서 여러분들 XRP 매집하고 지금까지 홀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추가적인 타점이 발생할 때마다 다시 한번 실시간으로 타점 말씀드릴 거고, 이렇게 메이저 종목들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까지 제가 직접 매수매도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들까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XRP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됩니다. 다만 참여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자리가 3,050원 자리였어요. 제 이전 영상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3,050원 자리를 딛고 반등 나올 때마다 매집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자리도 3,050원 자리에서 반등 나올 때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매집을 하시면 되고, 만일 3,050원 자리를 이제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2,980원 자리까지 그대로 관망하세요. 관망하셨다가 이 자리 지켜주고 반등 나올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봉 차트에서는 우선적으로는 이 3,160원 자리를 돌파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3,160원 돌파 시에는 3,280원 자리까지는 추가적인 갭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줬을 땐 여러분들 일봉 차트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3,400원 자리까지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고, 3,400원에서 저항을 받는다면 단기적으로 보셨던 분들은 익절하시면 되고요. 만일 저항을 받지 않고 이제 추가적인 상승으로 좀 강하게 돌파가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보셨던 분들도 최소한 3,800원짜리까지는 추가적인 홀딩으로 매도 라인을 변동시켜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라인은 유동성 있게 언제든지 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 3,400원짜리도 돌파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제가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승 구간에서의 대응 전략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고 중요 자리에 위치해 있는 만큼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은 현재 바닥 구간에서 대응을 하시고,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시던 홀더분들도 이번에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확보를 해 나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XRP 추가적인 매수 타점 나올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고, XRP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까지 이렇게 직접 제가 매수 매도 진행하면서 실시간으로 정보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XRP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터치해 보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물려 계신 종목이라면 평단가까지 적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밑에 보이는 이 선택창 중복이 가능합니다. 뭐 문자로 받으셔도 되고 공유방도 같이 입장을 하셔도 되고 중복이 가능하니까 필요한 부분 체크하신 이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잘못된 번호 입력하신다면 입장 링크나 추천 문자 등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어요. 이 점을 꼭 유의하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우리 홀더분들이 뭐 타점뿐만 아니라 공유방 입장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XRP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3,050원 혹은 2,980원 지지반등 자리에서 충분히 신규 진입 추가적인 매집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가장 중요한 자리는 3,400원을 돌파해주느냐 못해주느냐, 돌파했을 때는 3,800원 자리까지는 추가적으로 단기간에 좀 강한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매도 라인은 언제든지 좀 변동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 좀 기억을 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